안녕하세요. 경기 안산시 시화MTV 일대 현대건설이 시공하는 생활숙박시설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이 차 분양 정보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성곡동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 지상 사십구 층 다섯 개 동 총 천백구십일 실 규모입니다. 시화호를 바라볼 수 있는 라군뷰 조망권이 확보돼 있고 호실별로 오픈형 테라스 설계도 도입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각종 부동산 규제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전매 제한도 없어 메리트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이 차가 들어서는 시화 엠티브이는 약 삼백만 평 규모의 첨단 산업관광레저, 주거시설을 조성하는 국책사업으로 다양한 개발이 추진되고 있어 향후 개발 호재에 따른 수혜도 기대됩니다. 단지는 시화호를 바라볼 수 있는 조망권과 오픈형 테라스 설계가 도입됩니다. 특히 지상 삼 층에는 시화호를 마주한 인피니티 풀과 약 삼백육십 미터 규모의 조깅 코스가 조성되며 실내 수영장, 레스토랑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전문 서비스 대행 기업의 컨시어지 서비스도 구축될 예정입니다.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이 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분양된 힐스테이트 시화호 라군 인테라스 일 차의 후속단지입니다. 시화MTV 내 약 삼천칠백 실 규모 브랜드타운이 형성되며 준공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 서른 평에서 마흔다섯 평과 서비스 면적인 테라스를 더한 열다섯 개 타입의 쓰리룸 이상 중대형 위주로 공급됩니다. 각 호실에는 쾌적한 실내 산소 농도를 유지해주는 고순도 산소 발생 시스템, 욕실 환기 시스템, 친환경 무기질 도료, 마감 등이 갖춰집니다. 또한 공간별로 유럽산 포셀린 타일과 천연 대리석을 사용하고 해외 유명 작가들이 디자인한 특수 무늬목 디자인을 갖춘 주방 가구와 가전제품을 설치해 차별화된 주방을 선보입니다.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이 차 인근의 신안산선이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개발이 추진 중입니다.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경기도 서부권에서 여의도까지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환경을 갖추게 됩니다. 시흥안산 스마트허브 트램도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트램이 개통되면 지하철 사 호선, 서해선 등 노선 이용이 편리해집니다. 또한 제이서해안 고속도로와 제이외곽순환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및 수도권 주요 도시 접근성도 훨씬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힐스테이트 라군 인 테라스 이 차 생활숙박시설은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전매 제한도 없어 부담이 없습니다. 견본주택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분양 안내 및 방문 예약 그리고 다양한 혜택도 함께 받으실 분은 일오이에 구이오삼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